안녕하세요. 자소가 인사드립니다. 전국에 전원생활을 할 부지는 많지만 돈을 벌 수 있는 전원주택지는 없습니다. 건강을 지키며 돈을 벌 수 있는 최고의 부지를 보여드릴게요. 자연과의 공존을 생각하며 15년 동안 숲과 정원을 가꾸었습니다. 정원이 소문나면서 구경 오시는 분들의 한결같은 말씀입니다. 왜 입장료를 받지 않나요? 2009년 5월 자연의 소리가 첫 발을 내디디며 15년 동안 노동의 즐거움 속에 유명하지는 않지만 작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4km의 둘레길, 10여 개의 연못과 폭포, 5,000평의 조각공원, 10여 채의 생태 흙집과 주택, 수만 평의 땅을 내가 만들었기에 다 내 것이어야 해. 15년간의 시행착오에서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뜻이 맞는 사람 몇 명과 상생의 길을 걷는다면 일손도 역할의 분담도 되기에 남해 원예예술촌처럼 입장료로 돈 버는 전원생활을 함께 할 수 있다 여깁니다. 근린시설로 허가를 득한 이 부지에서는 문화예술의 갤러리를 운영하며 꽃과 나무를 가꾸는 게 제가 잘하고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최고의 명당인 자연의 소리에서 두 개의 땅을 분양합니다. 1번 2000평이며 경사도는 약 10도 정도이죠. 지적도상 6m, 5m 도로 두 개가 아래 위로 접해져 있기에 어떤 허가든 가능하겠죠. 2번 200평의 정남향이며 지적도상 5m 도로에 접해 있는 조각공원 옆의 밭입니다. 부지 사용의 추천과 가격은 3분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능으로 즐겁게 살면서 저와 함께 돈 버는 전원생활을 할 분들은 문자를 주십시오. 15년 동안 숲 정원을 조성했기에 볼거리, 즐길거리는 이미 갖추어져 있답니다. 진정한 전원생활은 숲이 살아있는 자연과의 공존이라 생각했습니다. 15년 전 제 생각들을 실현한 결과이며 분양을 하는 자연의 소리의 이모저모입니다.
여름에도 서늘한 자연의 소리에는 열대야, 미세먼지, 모기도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도로, 가로등, 통신, 지하수, 계곡의 기반시설이 갖추어진 관광지처럼 조성되어 있습니다. 허가를 받아 집을 지을 곳 외에는 숲 사이에 조경과 연못을 만들어 자연을 훼손을 하지 않는 방식의 개발을 하였습니다. 한 집 한 집이 중앙계곡의 물을 호스로 끌어와 부지에 맞는 스토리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20년 전부터 밭으로 사용한 땅이 무너져 방치된 것을 물과 돌, 나무로 자연을 회복시키는 정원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4km 둘레길의 산책과 마가목, 돌배나무, 각종 나무로 인해 봄, 여름 자연 먹거리로 건강을 챙길 수도 있겠죠. 두 필지 토지의 위치 및 분양 금액과 추천 용도입니다. 1번은 2000평에 15만원이며 지적도상 도로가 6m, 5m 양쪽에 접해져 있기에 어떤 허가든 가능하겠죠. 경사도가 10도이며 물, 돌, 나무가 있기에 어떤 조경이든 돈을 많이 안 들이고도 가능합니다. 민간정원, 관광농원, 전원주택 단지 사업, 연수원 및 실버타운 또는 찻집 등의 근린시설에 적합합니다. 2번은 200평에 35만원의 정남향이며 지적도상 5m 도로에 접해 있는 조각공원 옆의 밭으로 사용하던 땅입니다. 토지에 지하수가 연결되어 있으며 전원주택, 찻집, 민박 등 최고의 명당입니다. 15만원, 35만원의 가격은 도로, 경관 등 위치와 평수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기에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자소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자연의 소리의 이모저모를 알 수 있습니다. 경남 거창인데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첫째는 경남의 인기 있는 지역에 집을 지을 수 있는 논밭은 평균 30만원 정도이며 업체에서 토목공사를 해놓은 전원주택지는 평균 80만원 정도입니다. 자연의 소리는 도로, 지하수, 전기, 가로등, 통신의 기반시설 외에 중앙계곡과 둘레길, 숲 조경 등의 공동으로 즐길 수 있는 정원을 조성해 놓았습니다. 개인이 임야 또는 밭을 사서 1,000평에 기반시설 공사를 한다면 평당 10만원 이상의 돈이 들어갈 것입니다. 이미 조성되어진 곳 15만원, 35만원 가격이 합리적이라 생각합니다.
나는 토목과 조경을 하여 집을 짓기 싫고 이미 지어진 집에서 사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신다면 1374평의 부지에 조경이 다 되어 있으며 집 두 채가 있는 이 집에 사셔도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경남 거창군 가북면 용암리 286-10번지가 내비 주소입니다. 거창군과 마을까지는 30분 거리이며 버스는 하루 4번을 다닙니다. 어떤 분은 시골은 병원이 멀어서 살기 어렵다고 하십니다. 병의 원인은 스트레스에서 비롯된다고 하죠. 나는 자연인이다를 보면 산에서 완치를 한 분들이 많습니다. 좋은 공기와 물, 숲속의 적당한 노동의 평안함이 병도 낫게 만들겠죠. 좋은 인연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뵐게요.